여기는 산청의 한 시외버스 터미널.
이거 한 삼 년 됩니다, 붙여놓은 지가.
해묵은 갈등,
옆에 사람 피해 주잖아.
여전한 피해,
이게 한번 이렇게 식겁을 먹어야 돼요.
격해지는 감정.
제발 등산객들은 이거 좀 봐주시고 좀 남들 위해서.
지난 몇 년 동안 대체 이곳에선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시골 마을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터미널. 하지만 입구에서부터 스멀스멀 이상한 기운이 올라옵니다. 내부 분위기는 어떨까요? 이때 벽면에서 발견한 한 장의 종이. 등산객들을 향한 부드러우면서 강한 읍소가 느껴집니다.
이거, 이거 붙여놓은 게 좀 몇 년 됩니다. 우리 이제 붙여놓고 자기들도 좀 그 다른 사람들 이해해주는 방향에서 신발을 붙지 말아 달라고 우리가 이 홍보 차원에서 좀 붙여놓은 거거든요.
아, 그 얘기예요?
다 함께 잠깐 상상해 볼까요? 오늘처럼 비 오는 날 사방에서 꿉꿉한 기운이 몰려드는 이때 꽉 막힌 차 안에서 누군가 등산화 끈을 풀고 신발을 벗었다. 여러분의 기분은 어떻겠습니까?
아, 차 안에서 항의를 많이 해요. 하는 편이에요. 다른 손님들이. 지리산 이용한 등산객들이 서울시 바로 직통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용하는 사람들 등산객들이 좀 많은 편입니다. 또 봄철이 되면은 또 등산객들이 자꾸 많이 우리 이용을 많이 하거든요, 서울로. 나는 좀 무방하지만은 다른 손님들이 막 이, 이 냄새 난다고 막, 막 이 요구를 좀 하니까 우리 이제 붙여놓고 자기들도 좀 그 다른 사람들 이해해주는 방향에서 신발을 붙지 말아 달라고 우리가 이 홍보 차원에서 좀 붙여놓은 거거든요.
네. 땀에 절어서 참 퀴한 냄새 나죠.
저는 경험은 없는데 옆에서 그런 걸 보니까 바이더라고요. 음. 냄새 나잖아요. 공동적인 차 안에 네. 좁은 공간에 그 땀내 나고 너무 옆에 사람 피해 주잖아요. 그건 예의라.
그리고 등산화를 신고 벗으면은 다음에 또 등산할 때 또 그렇게 하잖아요. 이게 한번 이렇게 식겁을 먹어야 돼요. 식겁을 먹어야 돼요. 그래야 다음에부터는 절대로 안 그런 그런 게 나오거든요.
지역 주민은 물론 외지에서 온 지리산 등산객이 특히 많이 이용하는 원지 시외버스 터미널. 하지만 모든 등산객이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건 아닙니다.
아, 예, 여기도. 여기도 그, 자기 이제 그런 걸 아는 분들은 평소에도 산에서 보면 씻고 내려오는 분도 있고, 또 여기 우리 화장실에서 또 물이 있으니까 여기서 씻고, 또 그, 그 뭐고, 슬리퍼라든지 이렇게 갈아 신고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참 고맙죠, 우리한테는. 예, 예, 그런 겁니다.
예전에 비해 더할 수 없이 좋아진 대중교통 환경. 하지만 아무리 편하고 아늑해도 공공장소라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제발 등산객들은 이거 좀 봐주시고 좀 남들 위해서 좀 신발 좀 벗지 말아주시면 우리가 막 항상 이 홍보차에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지 터미널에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등산객 여러분, 행복하게 산행한 뒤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에는 주변 승객들을 위해 진한 체취를 남기는 행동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진짜 식겁할 수도 있습니다.
예, 저 이야기들 보고 나니까 괜히 <laughs> 마음이 찔리는데 저도 사무실에서 이렇게 구두 벗고 슬리퍼 이렇게 신고 다닐 때가 간혹 있거든요.
네.
이은미 아나운서 괜히 또 불편 끼쳐드린 거 아니에요?
아니요, 괜찮았어요.
미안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예.
네, 근데 요즘은 등산객들이 좀 많이 늘어나는 시기죠.
네.
그렇죠.
그래서 뭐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좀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게 말입니다.
네.
저도 뉴스 전해드리기 전에 딱 보는 순간 발냄새를 맡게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발냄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음.
자, 일단 발을 자주 씻고 말리는 게 기본적인 사항이고요.
네.
두 번째는 신발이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는 게 발냄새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양말을 자주 갈아 신고요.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 베이킹소다나 녹찬물에 족욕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예, 그건 이제 돌아가셔서 댁에서 이제 그렇게 한번 뒤처리를 하실 일인데 우선은 처리를 아무 조치를 못했다면은
네.
네.
차에서 신발을 벗는 그런 행동만큼은 좀 자제를 하셔야죠. 그죠?
그렇습니다.
어, 등산을 마치고 차에 타실 때는 버스터미널 그 화장실 같은 데서 이렇게 씻고 타시라는 그런 방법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다른 분들에게 피해가 없도록 꼭 좀 실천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동네방네 빅뉴스가 준비한 소식 뜸들이지 않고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Right now! 이 문제 어떻게 보십니까? 여기는 옛 마산 산복도로 고지대. 언제나처럼 통행량이 많습니다. 그런데 바로 도로 옆에 있는 건물.
어, 장애인 복지관은 지역에 있는 다양한 장애인들이 이 복지관을 이용하면서 어, 직업을 구하고 또 치료도 받고 또 여러 가지 어떤 재활을 꿈꾸고 있는 어, 그런 어떤 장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마산장애인복지관은 여러 가지 접근성이라든지 교통편의, 또 장소의 협소, 어, 그런 어떤 문제들 때문에 어, 장애인들이 많이 찾지 않는 그런 시설입니다.
가만히 복지관 주위를 둘러보니 아무리 고지대라지만 경사가 너무 가파릅니다.
이런 곳에 장애인 복지관, 괜찮은 걸까요?
제가 이 길을 십 년 넘게 다녔는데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급경사로 인해 갖고 여기는 휠체어조차 접근하기가 어렵고 유모차도 올 수가 없어서 아이를 등에 업고 여름이면 땀 뻘뻘 흘리면서 거의 등산하는 수준으로 그렇게 어렵게 힘들게 이 길을 다녔습니다. 이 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가파릅니다. 일반인들도 올라오기 힘들어하는 이 길을 장애 아이를 들쳐 업고 이 길을 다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중심이 앞으로 쏠려 금방이라도 넘어질 것 같은 트럭, 보기만 해도 아슬아슬합니다.
네, 그러네요.
차도 저렇게 할 정도면.
그런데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위험을 무릅써야만 복지관 출입을 할 수 있다는 말까지 들립니다.
밑에서 올라오기는 너무 가파르고 버스를 이용하자니 버스도 하루에 한 대밖에 안 오고 그것도 배차 간격도 너무 길고 그러면 이 길을 이용해야 돼, 이 길을 이용해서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어, 굉장히 차들이 쌩쌩 다니고 있습니다.
입구가 잘 보이지가 않아요. 마산시 장애인 복지관이 이 주차장 들어오고 나가는 입구가 잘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러다 이렇게 앞에 보면 알겠지만 뭐가 이렇게 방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시설이 하나도 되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위험하고 심지어 작년 정도에는 아이 하나가 뛰어나가서 정말 큰 사고가 날 뻔한 적도 있었거든요.
네.
마산 장애인 복지관 외부 환경만 걱정되는 게 아닙니다. 실내 환경은 더 큰 문제입니다.
여기는 심리치료실 입구인데도 비가 새가지고 곰팡이가 이렇게 피어있어요. 아이들 곰팡이가 이렇게 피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천장에 비가 새고 환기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여기는 엘리베이터 입구인데요. 보이시죠? 이렇게 얼룩이 다 졌어요. 저기는 울퉁불퉁 습기가 항상 있으니까 울퉁불퉁하고. 이 장애인들이 이 안에 들어와서만큼은 자유롭게 활동을 하거나 이런 게 이렇게 가능해야 되잖아요.
그래야죠.
근데 실질적으로 장애인 복지관임에도 불구하고 휠체어가 다니기 어렵고, 그래서 어떻게 되면 급식실을, 그러니까 식당을 가려면 운동장으로 해서 돌아가지고 식당 그 주변을 돌아서 일 층으로 내려가야 되는 어려움을 감수하고 이용을 해야 됩니다.
휠체어가 이렇게 있지만 계단이
휠체어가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곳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온통 계단뿐입니다.
계단이 많고
그렇다면 치료실 사정은 어떨까요?
이게 문이면 이게 다네.
네, 네.
한눈에도 너무 좁고 어둡습니다.
네.
안에 이제 폐쇄공포증 있는 아이나 좀 답답한 거를 못 견디면은 안에서 조금 힘들어요. 이 보시면 또 지금 채광도 안 되고 또 환기도 안 되기 때문에 공기 그 순환이 안 돼서 그 호흡기라든지 뭐 어떤 대상자가 만약 감기라도 걸리면은 같이 연달아서 좀 걸릴 확률도 있어서 그런 건강상의 위험도 조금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이런 그 안에 이제 좁은 공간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언어 치료라든지 여러 가지 활동을 할 때 그 가르쳐 줄 수 있는 그 제약점들이 조금 많아요.
그러게요.
보면은 뭐 동사 활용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할 때 같이 구르고 뭐 기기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전혀 안 되고 있고요. 판넬로 이렇게 또 조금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 부분들도 조금 그 불편한 부분들이 있고, 어, 이 애들이 이제 뛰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네.
저기서 어떻게 치료를 합니까? 그러니까요.
조금 울퉁불퉁해서 또 불편한 부분들도 조금 많이 있고.
그러니까 네네네.
음, 창도 없고.
공기도 탁할 수밖에 없고 환기가 안 되는 건 당연한 거고.
가파릅니다.
마산시에서는 음. 이 장애인 복지관이 이것 하나밖에 없으니까는 여기를 이용할 수밖에 없으니까는요. 음. 사설치료실은 비용적인 부담이 크기 때문에 음. 이 복지관을 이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조금 제한적인 부분들이 있죠. 이제 네. 아까 그 말씀드린 것처럼 장애인 복지관이면은 좀 다양한 장애인들이 조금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신체나 이제 좀 신체가 어렵다든지 이제 그, 그 신체 활동이 조금 어렵고 이제 혼자 스스로 이렇게 좀 거동이 불편하면은 이 안에서 조금 받쳐줄 수 있는 환경이 안 되기 때문에 올라오는 그 길에서부터 막히기 때문에 예, 좀 열악하긴 하죠.
마산 장애인 복지관이 실질적으로 정말 장애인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또 장애인들이 사용하기 쉬우면 일반인들도 접근하기 더 쉬운 거잖아요. 그런 곳에서 저희가 음, 좀 다양한 치료 프로그램과 조금 더 질 높은 그런 다양한 뭐 체육시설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동적 접근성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조금 더 저희가 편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지요.
마산 장애인 복지관의 복지는 길가에 내팽개쳐진 걸까요? 수차례 걸친 복지관 이전 요구에도 장기적인 안목에서 고민해보자는 얘기만 되풀이하는 창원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생방송 경남아 사랑해 월요일에 거침없는 시간 야구찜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늘이죠. 추신수 선수가 이천십오 메이저리그 템파베이와의 원정 경기에서 이 루타 두 개를 포함해서 사 타수 이 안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추신수 선수의 활약으로 팀은 템파베이에게 이 대 일로 승리를 했고요. 또 강정호 선수는 카디널스와의 경기에서 시즌 이 호 홈런을 때려쳤습니다. 이 루타 두 개 추신수, 시즌 이 호 홈런 소-, 강정호 선수까지 한국인 메이저리그들의 활약상이 돋보인 한 주였습니다. 자, 그럼 여기 활약상을 제대로 보여준 NC 다이노스 선수들이 있습니다. NC 다이노스의 전력 질주 함께 봅니다. 여섯 경기 모두 홈에서 치른 지난주. 한국 나이로 불혹이 된 손민한 선수, 올 시즌은 더욱 눈부십니다. 올 시즌 선발 한자리를 꿰차면서 NC 마운드를 이끌고 있는데요. 풍부한 경험에서 나오는 칼 같은 제구력을 앞세운 전국구 에이스 손민한 선수. 이번 주만 이 승을 거뒀습니다. 어린이날 모두를 웃게 만들면서 시작된 기아와의 경기는 이 승 일 패로 마무리가 됐고요. 낙동강 더비, 롯데와의 주말 삼 연전에서도 공격, 수비, 주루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면서 모두를 춤추게 하는 시리즈 전승을 기록했습니다. 지난주 오 승 일 패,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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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동 걸린 다이노스입니다. 현재까지 프로야구 열 개 구단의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NC 다이노스는 오할 승률을 회복하면서 현재 오 위에 자리하고 있고요. 삼성과 두산은 변함없이 일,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다이노스가 오월 들어서 정말 전력 질주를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열 개 경기 팔 승 이 패로 열 개 구단 중 가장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요. 이렇게 멋진 모습을 계속 보여줘서일까요? 여느 다이, 아이들 못지않게 다이노스 팬들에게도 한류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하는데요. 궁금하시죠? 야구찜에서 찜한 장면 소개해드립니다. 오월의 표창한 하늘, 그 아래 마산구장에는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사정없이 삼삼오오 끊임없이 몰려드는 마산의 야구팬들. 경기장 가득 메운 관중들의 함성소리와 함께 자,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오월 오일 마산야구장은 어린이가 접수한다. 마산야구장 매진. 올 시즌 첫 매진을 시작으로 어버이날에도 매진, 구일에도 또 매진. 무려 세 차례나 매진을 기록하면서 경남 야구 팬들의 뜨거운 응원 열기를 보여줬습니다. 기가 죽은 롯데 선수들. 우리 선수들은 매진 경기에서 전승을 거두면서 팬들의 응원에 보답합니다.
다이노스의 거침없는 질주를 보기 위해서는 역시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함성이 필수군요. 남은 경기도 멋진 기록 세워주실 거죠? 오월 육일 마산구장에 감도는 긴장감. 구 회 말 사 대 사 동점 상황. 이호준 선수 슥 둘러봅니다. 석훈아, 이루 쪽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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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민아 던지 마라. 쳤습니다. 정확하게 이루 쪽으로 공이 날아가면서 끝내기 안타를 만들어내는 지석훈 선수. 태인주 선수가 홈으로 쏙 들어오면서 승리. 선수들은 그라운드로 뛰쳐나오고 두 얼굴을 감싸는 윤석민 선수. 선수도 팬들도 환호성을 지르며 난리가 났습니다. 요즘 쳤다 하면 안타, 또 안타. 더그아웃에서도 환호성이. 딴짓하던 팬의 두 눈도 번쩍 뜨게 만드는 안타. 석훈아, 내 말 듣기 잘했지? 지석훈 선수의 프로 첫 끝내기 안타가 두 번째 찜이었습니다. 지난 한 주 오 승을 쓸어 담은 다이노스, 팬들의 축하가 이어졌는데요. 꼬마아이도 아빠도 축하를 합니다. 그리고 저 머나먼 바다 건너 대만에서도 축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NC 다이노스 대만 팬 모상효입니다. 반갑습니다.
대만의 다이노스 팬 목상현 씨는 매번 엔씨의 승리 때마다 이렇게 포스터를 만들었다는데요. 대단하죠? 한글도 어쩜 이렇게 잘 적나요?
올 시즌 부상 없이 멋진 경기 부탁드려요. 꼭 가을 야구 갑시다. 항상 응원할게요. NC 다이노스 화이팅!
꼭 가을 야구 갑시다. 저도 응원할게요. 다이노스의 한류 열풍 앞으로는 더 강해지리라 믿습니다. 네, 대만 팬 목상현 씨는 에스엔에스에서도 꽤 유명한 다이노스의 열혈 팬이라고 합니다. NC 다이노스가 승리를 할 때마다 포스터를 새로 만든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더 바빠지겠는데요? 목상현 씨, 한국 오시면 저에게 연락 한번 꼭 주세요. 야구찜에서 꼭 한번 초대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야구찜은 NC 팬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갑니다. 자랑하고 싶은 장면들, 혼자 보기 아까운 장면들, 또 선수들을 향한 응원의 메시지도 좋습니다. 경남만 사랑해 홈페이지를 통해서 야구찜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어서 내일부터 있을 한 주 경기 일정 안내드립니다.
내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잠실구장에서 엘지 트윈스와의 경기를 갖습니다. 프로 첫 승, 찰리 선수의 노히트 노런 등 다이노스는 엘지를 상대로 많은 기록을 써내려갔는데요. 이번에는 또 어떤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겠습니다. 또 금요일부터는 대구 시민 야구장에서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를 갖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에게 유난히 약한 모습을 보여준 우리 다이노스였는데요. 시동 걸린 다이노스, 과연 이번에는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주목해 보겠습니다. 네, NC 다이노스는 이 거침없는 경기뿐만이 아니라 우리 지역을 위해서도 여러 가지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지난 오월 칠일 마산 야, 마산역에서 이제 관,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하는데요. 이 업무 협약 체결로 마산역에는 NC 다이노스 포토존이 설치가 됐고요. 또 코레일에서 발급한 대중교통 카드를 이용해서 버스를 타고 야구장으로 오면 현장 할인 삼천 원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특히 홈 경기가 있는 날에는 마산구장 굉장히 복잡한데요. 대중교통으로 편하게 오고 또 현장에서 삼천 원까지 할인도 받고 일석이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NC 다이노스 여러분들의 팬 전력 질주를 응원하면서 월요일의 야구찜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